<laughs> 어, 원칙, 철학. 가장 논리적인 행위를 해야 하는 것이 설명할 수 있는 일이어야 하고, 우리 주위에 어딜 봐도 분명히 있을 법한 사람이어야 되기 때문에 누군가가 봤을 때 항상 받아들일 수 있으려면 그것이 논리적이어야 하고 적확해야 하고 우리 어딘가 있을 법한 일이어야 돼서 음, 네, 좀 논리성을 많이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. 카메라 쪽, 영상 쪽 일을 하려다 보면은 무대 쪽에 좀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자신을 확인하는 작업이 조금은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건 우선 녹화해서 항상 자기가 연습하는 거 녹화해서 각도마다 자기를 계속 바라보고 계속 확인하고, 또 저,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스스로 말한 걸 스스로 귀로 들으면서 그것을 거를 줄 아는, 필터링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수 있게 작업을 하라고 조금 많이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안 그래도 이제 내 다음 내년 이제 학기부터 이제 올라갈 건데, 시장이 넓어지다 보니까 인터내셔널하게 여러 가지 오티티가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추세다 보니까 어 해외에서도 분명히 오디션이 들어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미리 해외 오디션 대비해서 영어 독백 오디션을 지금 준비하려고 친구들에게 만들어 주려고 하고 있어요. 근데 이 영어 수업을, 영어 연기 수업을 하다 보면은 연기를 하고 있는 순간을 더 빨리 발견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와 함께 이제 대학교, 우리 대학교부터 준비하면은 이제 학생들 모두 나와서 또 영어 연기를 한 번씩 보여준다면은 음, 좀 큰 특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.